안녕하세요. 챕터 1 EPLAN Electric P8 시작하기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P8 설치 파일과 영상에서 사용할 자료들은 아래에 링크 걸어둔 EPLAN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다운받은 파일은 자막에 있는 경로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끝나셨으면 압축을 해제해주시고 setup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쭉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EPLAN을 실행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라이센스 유형에 맞게 선택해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생성하는 방법은 상단 메뉴의 프로젝트의 새 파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이름을 입력하겠습니다. 템플릿 옆에 점점점 더보기를 클릭해서 템플릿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아래의 파일 형식을 GW9로 변경해 주시면 좀 전에 옮겨둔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ference Guide underbar project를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젝트 속성창이 나오게 되고 다시 한번 확인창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챕터 1 EPLAN Electric P8 시작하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